사기야. 그치? 개 맛있어?
와우.
사장 나가.
<laughs> 날씨 아주 nice. 12시 15분, 11시에 여는데, 와, 지금 왔는데 앞에 7테이블 있어. 찍으면 안 되나?
시킬 메뉴.
이런 거 무슨 뭐 비비크림인 줄 알았어. 이거 뭐야? 구도인데 이거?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내 감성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그래? 별로네. 응.
이거 존나 알알 되게 많이 들어있어, 새우가.
이거, 아, 탱글탱글한. 살아있는데? 해산물이랑 머쉬룸이랑
아,
깔끔하지?
관자야?
응?
관자야? 조개맛 나는데?
뭔진 모르겠어.
야, 존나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아,
이게 새우랑 아까 뭐였더라?
튀김이 들어가 있네?
라이스 그거였어.
접사, let's get it.
마치 맛 감정단 미슐랭 평가단인 것처럼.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맛없으면 사기야.
와. <laughs>
그치? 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쌉인정.
사장 나가.
<laughs>
그냥 새우 튀김이 아니라 튀김 가루 같은 거? 그런 거를 묻혀놔가지고.
와, 비주얼 보소.
이게 이렇게 먹다 보면은 이게 살짝 풀어지는 거야. 조금 조금씩 좀 다 같이 해서 먹어.
자, 이렇게 먹으라고? 고기랑?
이게 에그 누들이라서 계란 반죽으로 튀긴 것 같은데.
굴소스 맞지 이거?
맞아.
이 정도의 임팩은 없어. 그냥 맛있는 정도?
배불리는 용인데? 맛있는데 이거 약간 배불리는 용인데? 이러면?
고기만 먹고.
dimsum 많이 못 먹는
딸기 이거 실화? 자,
돼지고기 탕수육 같은 느낌?
그냥 당연히 맛있는 맛.
근데 맛있다?
이 스프링롤은 약간 비주얼은 그냥 그런 느낌인데, 하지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되게 안에 뭐 들어있는지 다 느껴져. 맞아? 뭔지 알아? 원래 스프링롤을 먹으면 다 뭉개져가지고 안에 뭐가 뭔지 모르잖아. 각 재잖아 지금.
찹쌀인데? 인정.
먹어봐. 너네 잘 모르겠어. 나 이거 먹을래.
만두가 아니었네? 그 냄새 난다. 그 냄새 나네.
여기에 이런 거를 지어놓은 이유가 있어.
그걸 모르겠네. 완전 졸기탱.
야, 근데
왜 이렇게 귀엽지?
저 거북이도 저렇게 먹어서 엄마만 해주는 거잖아. 되게 신기하지 않냐? 저 딱딱한 것도 같이 큰다는 소리잖아, 그지? 그럴 거 아니야.
그렇네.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만 해줬겠지.
이게 예원인데 지금 우리는 계속 이런 것만 본 거야. 그치, 물고기 한 40분 보고. 이게 예원이구나.
김예원?
아, 이거야. 뜨거워.
응, 비리지는 않는데 나는?
아, 그래?
오뎅 국물 같아.
木皮的秘密掌握在制作，不仅考验着厨师，也挑战着食客。
겠냐? 그게 아니라 이 속도로 언제 다
물 존나 빠져나와.
아니, 이거 물만 쭉 먹고 마지막에 밀가루 먹는 거야?
쭉쭉, 그렇지. 이 형 잘 먹네. 야, 다시 생각해봐.
이 밀가루가 맛있다니까?
아, 그래?
이게 소고기 맞아? 돼지고기 같은데?
그니까.
Whole grain mustard?